오늘 본문 느헤미야 13장 14절 말씀은 느헤미야의 기도문입니다. 하나님, 내가 한 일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성전을 보살핀 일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정성껏 한 이 일을 잊지 마십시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제국의 포로 생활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 중에 하나이죠. 느헤미야는 주전 444년 42,360명의 유대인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주도하였습니다. 느헤미야 6장 15절을 보면 성벽 재건 공사는 여러 어려움들과 여러 적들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으로 52일 만에 완공이 되지요. 성벽을 완공하고 난 뒤에 느헤미야와 온 유다의 언약 백성들은 일주일 만에 다시 모여서 신앙 부흥사경회를 갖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9장 38절을 보면 남유다의 언약 백성들은 죄를 회개하고 성경을 읽으며 찬송과 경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지난 역사 속에서 함께해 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며 언약을 다시 굳게 세우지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재헌신의 삶을 살겠노라고 서명하고 서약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느헤미야 12장 27절을 보면 제사장들과 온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벽 완공을 기념하면서 하나님께 봉헌식을 올려드리지요. 이런 모든 일들이 있은 후에 이어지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느헤미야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내가 한 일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성전을 보살핀 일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정성껏 한 이 일을 잊지 마십시오. 느헤미야는 자신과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한 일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 일은 다름 아닌 자신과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보살핀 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정성껏 행한 모든 일들이었습니다. 그 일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잊지 말아 주시기를 간구한 것이죠. 이 기도는 오해해서 읽으면 마치 자신과 언약 백성들이 행한 일을 자화자찬하는 그런 인상을 주지만 이것은 사실 사람에게 자랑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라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느헤미야는 이 모든 일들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축복하심의 결과였다라는 고백이지요.
이 모든 일들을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성실히 수행하고 완공하며 신앙 부흥 운동으로까지 이어지면서 언약을 새롭게 하고 재헌신함으로써 영육간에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함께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이다라는 고백이며 감사의 기도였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이제까지 여기까지 역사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찬송의 고백이지요. 또한 지금도 언약 백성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상기하면서 앞으로의 여정과 미래의 삶에도 여호와 이레 하나님으로서 언약 백성들과 그 자손들의 삶을 주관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생명과 평강의 길로 그 백성들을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것이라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난 역사를 뒤돌아보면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에벤에셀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또한 여러분 자신이 그 증인이라 믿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언약 백성에게 행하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가장 복된 삶을 사는 비결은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신실하게 의지하실 만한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승리하신 유다의 사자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죠. 그분은 우리를 굳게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혹시라도 힘들고 약하고 여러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될지라도 가장 가까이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만 의지하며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에게 우리의 손을 내밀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앞으로도 우리의 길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여정을 인도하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완성될 미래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사이에는 거리가 있지요. 하지만 상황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기도할 때 모든 문제가 해결될지 현재는 해결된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경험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기도의 핵심이 바로 이것이죠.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을 얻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 그분을 얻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소중한 것이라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주한 현실과 완성될 미래 사이에 이 여정을 지나가는 동안 우리는 서로 연결하고 함께 협력하고 사랑 안에서 인내하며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내하는 것이 참된 믿음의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믿음이 있으면 인내할 수 있고 인내할 수 있는 힘이 바로 믿음의 힘이라고 믿습니다. 믿음은 소망을 더욱 선명하고 견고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우리의 소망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준다 믿습니다. 이처럼 소망 중에 인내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 결실을 맺게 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때마다 일마다 친히 여러분에게 평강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